안녕하세요. 감성편지의 김다원입니다. 가끔 이상한 일이 있습니다. 컴퓨터에 저장한 글을 읽을 때입니다. 남의 글일 때는 꼭 저자 이름을 쓰는 편입니다. 그런데 제가 쓴 것인지 남이 쓴 글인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. 이번 글도 그렇습니다. 얼마 전 며느리가 힘들어 보였습니다. 위로의 글을 그녀에게 주고 싶었습니다. 힘들 때 내 편이 있으면 든든할 것 같아서입니다. 나는 네 편이다. 입니다. 나는 네 편이다. 아가, 나는 네 편이다. 험한 세상 살다 보니 내 편 하나쯤 있어야 넘어졌을 때 손 내밀어 줄 리 하나쯤 있어야 물가에 가서 서성거리지 않을 것 같아서다. 네가 내 곁에 서 있으면 나는 아침 해가 늦어도 걱정이 없다. 네가 한번 웃어주면 세상이 다 내 편인 것 같아서 나는 엉덩이 흔들며 콧노래 부른다. 아가, 나는 네 편이다. 네가 넘어져 피를 흘리면 내 속옷이라도 찢어 싸매주고 싶어서 네가 일어서서 뛸 준비를 하면 뒤에서 박수를 치고 싶어서 나는 내 곁에 있고 싶단다. 아가야, 그래서 나는 에미다. 나는 네 에미다.
오늘도 어려운 시기 보내느라 애쓰는 자식들을 봅니다. 그 뒷모습을 보고 어머니는 눈물을 훔치지요. 세상을 견디는 이들과 모든 어머니에게 감사를 드리고 싶은 오늘입니다. 오늘도 잘 사셨습니다. 잘 살아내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토요일에 뵙겠습니다.